하려고 청소했지. 국밥. 싸봤어.
어머니 먹을 때까지 기다려.
해가지고 초코를 바르고, 오씨 너무 많이 발랐다. 음, 이거 아주 이렇게 잘 어울릴까? 장 보러 갑시다. 아? 지갑이랑 열쇠 챙겨야지. 싸워서 따로 들어올 수도 있잖아. 챙겼지? 또동. 새로 나왔습니다. High protein 영 퍼센트 fat. 가격은 사 하지만 먹어야지.
후추맛 바게트. 후추가 박혀있어요. 매운데 디립다 맛있음. 집 가서 마담 로이 치즈랑 딸기잼 발라 먹으면 더 맛있겠지? 배고팠어. 스팸 짜글이 완.
근데 맛있는 거 많이 먹더라.
음. 전남친 토스트. 크림치즈 냄새가. 음, 음, 음,
맛있어, 맛있어?
음, 음. 그 전남친은 되게 맛잘알이었나 보다.
응.
그 시절에 거의 현대백화점만 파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무열한. 음. 난 좋은데?
나름. 그러니까.
이렇게 먹으면 되지.
음. 되지 않을까?
뭔가?
에이에스엠알.
일단 먹어보지.
맛있어야 된다.
음, 좀 다른 맛이더라.
음.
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
에, 그 엠씨 스나이퍼죠. 어, 어? 형.
이걸 쓰겠습니다.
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.
행복. 맛있다. 양꼬치 먹으러 왔어요. 안 배고파. 배고파, 배고파. 맛있겠네.
음.
첫 그 반응을 보고 싶거든요.
이게 뭐죠? 어떻게 먹어야 되죠?
배추국이에요. 그냥 드시면 돼요. 맛있지? 여기가 현금이랑 데빗 카드밖에 안 돼서 사십 유로 안에서 끊어야 돼요. 고추랑 떡 싹 싸서 먹으면 탄단지. 음, 진짜 대박. 오운완. 내일은 등산을 갈 거예요.
요,
고구마. <laughs> 이거 사러 뛰었죠?
맛있구나.
육백 그램에 일 점 칠 유로. 어, 이거 내일 구워가면 되겠다.
어, 그렇네.
첫 번째 택배는 오! 도마를 샀습니다. 고기는 여기에다 썰 거예요. 그리고 밀키트를 위한 소스를 사... 저칼로리 소스입니다. 아메리칸 드레싱 그리고 네 개 괜찮고 오! 안 깨지고 무사히 왔습니다. 집에서 쓸 땐 요렇게 써도 되고. 너무 이쁘지 않아?
씻어올게요.
오늘 니박 처음으로 따라왔는데 이것 때문에 오네.
멍들었어.
이것 때문에.
세 번째도 멍들었어.
기가 막히죠? 미쳤어요.
마라톤 준비하다가. 키링이 풀하우스가 됐어. 정지훈이야. 어지부러 아저씨처럼. 도둑이야. <laughs> 빵 먹는 사나이. 없습니다.
시간.
진짜 나왔어. 보이지? 진짜 나왔어. 저것만 건너면 돼. 화난 거 아니지?
어? 맨날 그렇지. 아니, 나는 좋아서 같이 다니잖아.
아, 거의 다 왔어. 하늘이 내 아래 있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물 마시구만.
자, 자, 맛있. 음.
오, 강아지다. 나도 어쩔 수 없는 여잔가 봐. 맥주랑 파는 곳. 베리베리.
종료. 네 시간 하이킹 완료. 나는 콩, 콩, 콩물.
국, 국물.
글램이라는 채널에서 예전에 호주에 갔을 때 미라클 시리즈를.
자, 꼴.
짜잔. 이렇게 음, 소스를 하이 프로틴. 원래는 칼로 찔러야 나오는데. 삼십오 그램.
이십 그램, 육십이 그램 넣었고요. Chunky flavor. 여기 있어.
아메리카노도 안 먹어도
단짠, 단, 신. 더블. 어. 음. 감사.
하바나 버전 두바이 알바.